최근 원피스 1134화 중 에그헤드에서 처음으로 공개된 마법진이 엘바프 서쪽 마을 오래된 성전에서 발동되며 후드를 쓴 정체불명의 인물 두 명이 등장했는데요. 그렇게 엘바프에 등장한 인물 중 한 명은 샹크스와 비슷한 외모를 지녔기 때문에 샹크스 쌍둥이설 떡밥의 가능성이 더욱 올라가게 되었고, 나아가 편집자의 문구에선 샹크스의 모습을 한 인물을 침입자라 언급했고, 더불어 최근 공개된 원피스의 작가 오다쌤의 코멘트에서도 엘바프는 느긋한 나라이지만 어떤 남자의 등장으로 정적은 깨질 거라는 스포를 독자들에게 공개해 이번 최신화 그들이 엘바프의 거인족을 공격했습니다. 이처럼 2025년 원피스 최종장의 엘바프 편에선 어쩌면 신의 기사단이자 피거랜드 가문의 쌍둥이 샹크스와 기어피프스를 발동하며 사왕 카이도를 격파한 니카 루피, 그리고 전설의 열매를 먹은 자칭 태양신 로키의 전투 매치업이 성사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2025년 원피스는 샹크스의 패왕색 패기와 천부적인 전투 센스를 지닐 수 있는 침입자와 전설의 열매를 먹은 니카 루피와 로키의 최종 결전이 다가올 수 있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엘바프가 아닌 그 외 바다에서도 새로운 이변이 발생될 수 있다는 오다쌤의 코멘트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점프 페스타에서 코멘트를 전한 오다쌤은 엘바프는 느긋한 나라이지만 어떤 남자의 등장으로 정적은 깨질 수 있다 말했고, 이어 다음 문구에선 그 외 바다에서도 이변이 일어난다며 드디어 그 남자가 세계를 휘젓게 된다는 또 하나의 내용을 스포한 건데요. 그렇게 주인공이자 D의 일족인 루피가 엘바프의 모험을 시작하게 된 만큼 당분간 사왕 밀짚모자 일당은 잠시 세계의 흐름과 멀어지게 되었고, 때문에 사왕 중 밀짚모자 일당을 제외하면 최강의 검사 미호크와 현상금 19억의 사나이가 소속된 범죄조직 회사 크로스길드와 최근 전설의 해병 거프와의 결전에서 승리한 검은수염 해적단이 세계를 뒤흔들 수 있는 세력으로 부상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사왕의 세력 중에선 버기와 검은 수염이 세계를 뒤흔들 수 있는 존재로 등극했지만, 오다쌤이 말한 그 남자는 바로 이형의 육체를 지녔으며 자연계 어둠어둠 열매와 흰 수염의 초인계 열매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검은 수염이 오다쌤이 지목한 유력한 그 남자이며 앞으로 파멸의 해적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현재 세계를 뒤흔들 수 있는 검은수염 해적단의 상황들을 살펴보면 원피스 일부 정상결전 흰수염이 죽게 되며 흔들흔들 열매를 넣게 된 티치는 2년 후 흰수염 해적단을 이끌고 있는 불사조 마르코와 격돌했고, 이어 어둠의 능력과 흰수염의 능력으로 현상금 13억이자 사왕 최고 간부인 마르코를 압도적인 능력으로 패배시켰는데요. 그렇게 나머지 흰수염 해적단의 잔당들을 격파한 티치는 마침내 사왕으로 등극하게 되었고, 이어 능력자 사냥에 열을 올리며 나머지 간부들마저 까다로운 능력자로 한층 더 강화시켰습니다. 이어 티치는 로키포트 사건을 통해 록스 해적단의 잔당이었던 대해적 왕직을 당시 해군 코비와 해적 로우가 각기 다른 이유로 힘을 합쳐 사건을 종결시키게 됩니다. 이후 티치는 해적선 벌집의 주인이 되었고, 이어 사왕으로서 위상을 끌어올림과 동시에 전 해군대장이었던 아오키지마저 검은 수염 해적단에 합류하게 되며 이제는 그 어떤 세력도 무시할 수 없는 해적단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원피스를 손에 넣기 위해 자신의 꿈에 한 발짝 다가선 티치는 이제는 해적선마저 하나의 국가로 만들기 위한 계획으로 로키포트 사건 이후 영웅으로 불리게 된 코비를 납치해 해적섬을 세계정부에 소속한 나라로 만들고 싶다는 야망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처럼 티치는 코비의 목숨을 교섭으로 해적섬을 하나의 국가로 만들고 싶어 했고, 이후 최악의 세대 로우와의 결전 이후 복귀한 티치는 코비 대신 해군의 진정한 영웅 거프를 거래 카드로서 손에 넣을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영웅 거프를 손에 넣은 티치, 그리고 티치가 해적섬으로 돌아오기 전 에그헤드에선 세라핌의 위권순위 중 최고 단계인 새턴의 몸을 카타리나 데본이 터치했고, 이어 새턴이 검은 수염 해적단의 궁극적인 목적을 묻게 되자 이내 반오거는 세계라는 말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티치는 핏줄마저 특별하다는 사실이 공개되며 티치의 몸이 이형일 수밖에 없는 정확한 이유가 밝혀진 건데요. 이처럼 이제부턴 데본이 새턴으로 변모하게 된다면 최강의 인류 세라핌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이점을 손에 쥐게 되었고, 나아가 이제는 거프를 통해 정부에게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의 범주도 커지며 이제는 세계를 뒤흔들 계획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최근 와노쿠니의 플루톤과 어인섬의 포세이돈의 비밀을 알고 있는 카리부가 데본과 반오거를 통해 해적선 벌집에 입항했기 때문에 고대병기의 비밀을 듣게 되는 것도 사실상 시간 문제인 건데요. 나아가 현재 검은수염 해적단에는 포네그리프를 해독할 수 있는 고고학자가 없지만 제3의 눈을 개안하면 로빈과 마찬가지로 포네그리프를 읽을 수 있는 푸딩을 납치했기 때문에 향후 티치가 취할 수 있는 행보는 원피스 쟁탈전과 고대병기를 얻기 위한 침략, 그리고 거프를 통해 정부에게 거래를 요구할 수 있는 입장으로서 세계를 뒤흔들 수밖에 없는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최근에는 베가펑크를 통해 과거 공백의 100년의 진실과 D1족 그리고 해수면의 상승 등 여러 진실이 밝혀지게 되며 세간의 충격을 안겨주었듯이 티치는 또 하나의 커다란 충격을 전할 수 있는 전쟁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세계 최악의 범죄자 혁명군 드래곤과의 결전이고, 그 이후로는 현재도 라피트가 혁명군의 동선을 상세히 살피고 있었고, 이어 혁명군이 마리조아로 가는 보급선을 계속 차단시키자 이내 검은 수염은 준비를 갖추라는 말과 함께 다시 한번 혁명군을 노릴 수 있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일전 티치는 지저스 바제스를 통해 혁명군의 본거지 바르티고의 위치를 파악하자 이내 공격을 감행했고, 이어 당시 드래곤은 티치와의 전면은 피해야 했는지 결국 본거지를 내어주며 뉴아프만 왕국으로 철수했었는데요. 그렇게 검은 수염이 드래곤을 노리고 있는 이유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티치는 코비를 통해 하치노스를 하나의 국가로 인정받고 싶어 했기에 정부가 가장 원하고 있는 세계 최악의 범죄자를 티치가 쓰러뜨린다면 드래곤을 거래로 상당한 이득을 취할 수 있을 거라는 판단도 내린 것 같습니다. 때문에 티치는 혁명군이 본거지를 옮겼음에도 여전히 혁명군의 활동을 주시하고 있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검은 수염은 원피스 1부 시절 레벨 6의 죄수들을 동료로 넣기 위해 칠무해로 가입해 그 지위를 이용했고, 이어진 원피스 2부에선 칠무해가 철폐되자 행콕의 능력을 얻기 위해 아마존 릴리로 출격했었는데요. 그렇게 루피는 모험을 통해 성장하고 있다면 티치는 자신이 이루고 싶은 목표를 위해 계획을 세우며 그 작전을 차례로 실행해 둘이 상반된 모습으로 사왕이 되었다는 점을 알 수 있었듯이 루피가 본격적으로 엘바프 모험을 시작하게 된 시점, 티치는 세계를 뒤흔들 수 있는 놀라운 행보를 이어갈 수 있다는 점을 오다쌤이 이번 코멘트를 통해 독자들에게 미리 알려준 것 같습니다. 이처럼 검은 수염 해적단의 향후 행보는 원피스 쟁탈전과 거프를 통한 정부와의 거래, 그리고 고대병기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플루톤의 비밀이 잠들어 있는 와노쿠니와 포세이돈 시라호시를 빼앗기 위해 어인섬으로 출격하는 등 앞으로 티치가 보여줄 행보는 보다 파격적일 수밖에 없는 건데요. 끝으로 원피스 연재부터 지금까지 혁명군 드래곤의 능력이 지금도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흰수염의 능력을 지닌 티치와 드래곤이 격돌하게 된다면 그때는 불의 상처인 남자의 유력 후보인 드래곤의 능력이 마침내 공개되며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를 얻을 수 있는 단서도 수면 위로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검은 수염은 세계를 거머쥐기 위해 이미 오래전부터 계획을 세운 철두철미한 성격으로서 앞으로의 선택지를 보다 신중히 그리고 자신에게 이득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결정해 실행시킬 것 같은데요. 그렇게 모모노스케와 시라호시는 당분간 루피의 도움을 받을 수 없게 된 가운데 과연 검은 수염이 노리고 있는 첫 번째 타깃은 현재 정부와 전면전의 각오를 다지고 있는 혁명군이 될지, 아니면 카리브를 통해 새로운 정보를 듣게 된다면 그때는 고대병기를 먼저 손에 넣기 위해 혁명군과의 전쟁을 잠시 뒤로 미루며 작전을 변경할지는 2025년 원피스 최종장 검은 수염의 행보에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